오늘은 배달 삼겹살 집으로 월 매출 1억 5천을 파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참 신기하죠. 배달로 1억 5천을 판다. 하루 매출로 따지면 500만원, 그렇게 한 달을 팔아야지만 1억 5천에 이제 매출이 나오는데요. 위치는 관악구 쪽에 위치한 배달 삼겹살 집이고, 실제로 그 사장님을 만나서 여러 가지 노하우를 물어봤습니다. 정말 저는 경이로웠던 부분은 광고비로 10%는 무조건 지출한다라는 그 원칙이 있으셨어요. 예를 들어서 창업을 하고 나서 3천만 원을 팔았을 때 월 광고비를 300만 원 썼다. 그리고 정말 성과가 잘 나와서 5천만 원 팔았을 때 그 광고비 예산을 증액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장님은 자기가 갖고 있는 원칙을 지켜서 계속해서 증액해서 광고를 하시더라고요. 그 광고비 예산이 나오면 어느 방면으로 광고를 어느 매체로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배달 쪽에서는 배달 어플, 배달의 민족이나 배달통, 요기요, 그리고 쿠폰북, 그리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네이버 블로그 마케팅, 여러 가지 이제 광고법들이 있을 텐데 거기에 적절한 예산을 맞춰서 광고를 한다는 거예요. 그분이 이제 환갑이 넘으셨고 약 70세에 가까우신 분인데 배달집만 약 한 25년 정도 장사를 하셨다고 해요. 옛날에 우리가 알았던 책자에는 여러 가지 업종이 있어서 주문을 했지만 결국에는 매장은 하나였던 그런 매장을 운영하셨던 분인데 지금은 이제 배달 삼겹만 집중한다고 합니다. 왜냐? 배달 삼겹만으로도 충분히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의 원칙은 광고비를 매출의 10%를 무조건 쓴다라는 관점으로 광고를 하다 보니까 배달을 하게 되면 쿠폰북이라는 걸 하죠. 쿠폰북 업체에서 거의 독점으로 들어가겠죠. 한 달에 1,500만 원이라는 광고비를 쓰시니까. 쿠폰북에서 신규로 배달업체가 들어왔을 때 그 사장님한테 먼저 물어본다고 합니다. 배달 삼겹이 아닌 다른 업종이잖아요. 예를 들어 치킨집이라든지 족발집이라든지 떡볶이집이라든지 들어올 텐데 쿠폰북 업체 사장이 배달 삼겹살집 매장 사장님께 저 이렇게 새로 신규 업체가 들어왔는데 저희가 계약을 해서 게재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볼 정도로 그 지역권 내에 높은 광고비를 씀으로써 방어를 하더라고요. 결국에는 뭐냐면 생소한 그 유형들이 있잖아요. 배달 삼겹이라는 걸 전혀 생각도 안 하셨겠지만 그 브랜드를 그 지역에 띄우고 나서 잘 되고 나면 한국 사회는 그렇잖아요. 미투 브랜드나 유사 업종이 들어와서 노나먹기가 되는데 노나먹는 그런 시도조차도 이제 막는 거죠.
그런 전략이 좀 신선했고 아무나 할 수 없는 전략이어서 뭐 다른 분들이 듣는다면 아, 그렇게 누군 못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못하는 부분들을 계속해서 두드리고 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이 경쟁력이 생기지 않았나 싶고요. 뭐 실질적으로 배달대행업체 통해서 하겠지만 하루에 500 이상의 매출을 내는 그런 매장에서는 배달원들이 다 필요하겠죠. 정말 신속정확하게 빠르게 나가는 배달 시스템, 그런 운영 노하우도 분명히 존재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거의 오토로 운영하시고 뭐 마진은 10% 정도 내외라고 해요. 물론 어떻게 보면 1억 5천 팔아서 1,500, 2천 남는 게 뭐 말이 됩니까? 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그 자체가 꾸준하게 나올 수 있는 매출로서의 포지셔닝을 광고비와 매장이 올라가는 시스템 쪽에 좀 더 투자하시고 손익에 대한 부분들은 1,500, 2,000 정도로 만족해 하시는 그런 포지션이 그게 큰 이제 1억 5천 팔 수 있는 노하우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상으로 배달 삼겹살 아이템으로 월 매출 1억 5천 파는 노하우를 공개해 드렸고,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꾸준함 속에서 노하우가 나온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